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제 소원을 이루어주는 저희 요술램프 채널에 대해서 간단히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이제 세 가지 주제로 나누어서 말씀을 드릴 텐데요. 첫 번째, 어떻게 소원을 이루어주나요? 이제 아마 처음 개설된 이 채널을 검색을 통해서 들어와서 보실 정도라면 이제 어느 정도는 이미 접하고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이제 십 년 전에 출판된 론다번님의 시크릿이라는 책을 알고 계실 거예요. 이제 이 책을 보는 순간 이제 저처럼 보이지 않는 것에 대한 힘을 믿는 사람들은 너무 설레고 이제 모든 것을 이미 다 이룬 듯한 느낌이셨을 거예요. 근데 이 책을 읽고 책상에서 벗어나서 현실에 적용하는 순간 이제 말을 안 듣는 거지. 요술램프를 문질러도 지니가 안 나오는 거지. 이제 시크릿이나 꿈꾸는다락방, 끌어당김의 법칙, 뭐 다 똑같은 내용 똑같은 말 같은데 다르게 표현을 했을 뿐이에요. 이제 상상하면 현실이 된다. 거의 서점에 가면 이제 베스트셀러, 스테디셀러 없는 곳이 없을 정도로 마음의 힘을 다룬 다양한 책들이 있어요. 이제 거의 일 년 동안 그 책들을 하루에 한 권씩 봤어요. 그리고 깨달았죠. 이제 시크릿 그 책에 모든 게 다 있다. 교과서 같은 책이죠. 근데 이제 책을 읽는다는 거는 그래요. 수영을 하는 방법을 글로 읽는다고 수영을 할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이제 꿈꾸는 다락방을 쓰신 작가분은 그 멘티들한테 이제 저처럼 일 년 동안 자기계발서를 매일 한 권씩 읽게 시킨다고 해요. 이제 그 방법으로 그전에는 상상할 수도 없었던 모습으로 성공을 하신 이제 분들도 있다고 하고, 이제 하지만 이제 우리는 사실 살기도 바쁜데 그렇게 매일 한 권씩 책을 읽을 수 있는 분들이 많지가 않잖아요. 그래서 이곳에서 제가 일 년 동안 많은 책들을 읽으면서 실생활에서 실험해보면서 터득한 어떤 것들 가장 빠르게 이루어지는 방법을 쉽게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이제 두 번째, 간절히 원하면 이루어진다의 함정. 이제 간절히 원하면 이루어지나요? 저는 아니요 라고 대답을 할 거예요. 이런 말 때문에 시크릿에 대해 더 이제 오해가 생기고 있다고 생각을 해요. 이제 간절히라는 말을 들으면 어떤 이미지가 떠오르세요? 뭔가 두 손을 모으고 이루어주세요라고 비는 모습, 조바심, 불안, 애타는 모습, 그런 모습이 연상되지 않으세요? 이제 끌어당김의 법칙이라는 것 자체가 비슷한 진동을 가진 것들을 끌어당긴다라는 법칙인데, 내가 그것을 간절하면 간절할수록 더 간-, 간절해질 뿐이에요. 이제 연예인 중에 김명민이라는 배우가 굉장히 오랜 무명기간을 거치다가 이제 포기하려고 해외로 나갈 계획을 다 세워놨을 때 주연으로 갑자기 발탁이 됐다고 하죠. 그때부터 이제 승승장구했죠. 그런 것처럼 이제 간절히 원하면 조바심이 나고 불안해지고 애가 타기 때문에 소원이 이루어지는 순간은 그것을 원하지만 조바심이 나지도 않고 불안하지도 않고 애가 타지도 않고 그런 상태인 거죠.
연애에서도 그런 게 이제 개그우먼 박지선 씨가 박성광 씨를 짝사랑을 했는데 이루어지지 않다가 박지선 씨가 다른 남자를 좋아하게 됐을 때 박성광 씨가 박지선 씨에게 마음이 생겼다고 고백을 했어요. 이런 일들을 살면서 경험을 하셨을 거예요. 이제 너무 원하다가 원하지 않게 됐는데 이제 원하지 않게 되니까 조바심, 불안, 안 될 거라는 저항감 같은 게 사라지고 그걸 이룰 수 있는 순간이 갑자기 다가오는 거지. 이제 서적들에서 강조하는 이미 이루어진 듯이 살아라, 원하면서도 원하지 말아라, 소원의 중요성을 낮춰라 라는 좀 뭔 말인지 모르겠는 그런 말들이 저런 걸 뜻하는 거죠. 이제 끌어당김의 법칙이라는 게 내가 원하는 이미지 상과 나의 감정이 일치가 됐을 때 이루어지는데, 상상으로는 막 사랑하는 사람이랑 연인이 돼서 데이트를 하고 막 키스를 하고, 근데 감정은 너무 애타고 갈구하는 감정이야. 그게 이제 감정의 일치가 되지 않는 거죠. 그럼 이제 계속 짝사랑이 되는 거지. 그래서 애타게 원하다가 꽉 쥔 손을 느슨하게 푸는 순간 이제 애탐이나 조바심이 사라지고 그 이미지상이 갑자기 현실이 됩니다. 그럼 어떻게 사람이 원하는데 조바심이 안 나고 불안해하지도 않고 애가 타지도 않을 수가 있죠? 이제 그 방법을 쉽게 제가 이 채널에서 소개를 해드릴 거예요. 그리고 이제 세 번째, 성공하는 모든 사람들이 사용하는 방법. 네, 이제 성공하는 모든 사람들은 마음의 힘을 사용을 합니다. 그러나 but, 실패하는 모든 사람들도 이 힘을 사용하고 있어요. 이것도 시크릿에 대한 이제 오해가 되는 부분인데, 이제 시크릿이라는 단어가 주는 이미지가 비밀이라는 거죠. 너는 모르고 나만 아는 비밀. 근데 이제 생각을 하면 이제 만약에 나는 시크릿을 아는 사람이고 너는 시크릿을 모르거나 혹은 믿지 않는 사람인데 이제 둘 다 수험생이야. 이제 시크릿을 아는 애는 쉬엄쉬엄 놀면서 본인이 합격하는 상상을 해요. 그리고 두 번째는 시크릿 같은 거 믿지 않으니까 공부를 아주 열심히 해요. 누가 합격할까? 라고 말하면 자기가 말하고 싶은 이 주제에서는 두 번째가 합격을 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시크릿은 그냥 이걸 알기만 하면 무조건 되는 그런 게 아니에요. 이제 그래서 시크릿을 믿고 탱자탱자 놀다가 아, 나중에 된다며 이러면서 시크릿을 원망하게 되고 그런 건 없어. 거짓말이야. 사기야. 라고 말하게 되는 상황이 발생이 되는 거죠. 이제 제가 이야기에서 강조하고 싶은 내용은 첫 번째 친구는 이제 쉬엄쉬엄 논다. 근데 우리는 그냥 머릿속에 공부를 열심히 해야 잘한다라는 이제 입시 구조 자체가 그렇게 되어 있어요. 열심히 안 하면 내용도 너무 많고 어려운데 모르는 걸 다 찍어서 맞출 순 없어요. 로또도 아닌데. 그런 입시 구조가 이미 뿌리 깊이 박혀 있는데 거기서 놀아. 그러면서 불안해. 불안하니까 불안해하면서 합격하는 모습을 상상해. 이루어질까요? 감정이 불안한데? 합격하면 나는 행복한데 불안한 감정이 행복한 결과를 끌어당길 수 있을까요?
반면에 두 번째 사람은 시크릿을 믿지 않아. 그래서 그냥 공부를 열심히 해. 나는 공부를 열심히 했으니까 문제집이나 모의고사를 풀어도 구십 점은 넘어. 이게 당연해. 이 사람은 이제 공부를 열심히 하면서 그런 상황을 계속 만들어가면서 나는 합격을 한다는 이미지에 대한 불안감, 저항감 같은 걸 이제 해소를 하는 거죠. 결국은 시크릿을 알든 모르든 저항감이 없는 쪽이 합격을 하는 거예요. 나는 시크릿을 사용했고 쟤는 안 사용했는데 왜 나는 불합격이고 쟤는 합격이야? 이런 멍청한 질문은 하면 안 된다는 거죠. 시크릿은 그냥 인생을 바꿔주는 프리 패스 같은 게 아니에요. 이제 부익부 빈익빈 같은 것도 그런 거죠. 가난한 사람은 부에 대한 저항감이 크죠. 그 시크릿을 사용하는 사람이 성공하는 게 아니라 성공에 대한 저항감을 없애는 사람이 성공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시크릿을 몰라도 성격 자체가 대담하고 성공한다는 확신이 있다면 몰라도 믿지 않아도 성공을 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시크릿에 열중하는 누구보다 시크릿을 모르는 누가 더 성공했는데요. 시크릿 그거 해봤자 뭐 깃털이나 발견하고 그러는 거지 뭐 대단한 거 이런 사람 있냐? 라는 질문 자체가 성립이 되지 않는 거죠. 이제 시크릿 카페에서 그런 글을 봤는데 그 자기계발서를 쓰는 론다번이나 그 영화에서 나온 사람들의 그 방법이나 소원이 이루어지는 이미지에 대해서 저항감이 없는 사람이라는 건데 그 사람들은 거의 일 퍼센트도 안 된다. 거의 스카이에 가는 거는 비슷한 수준이다. 라는 글이었는데 그럴 수 있어요. 근데 이제 그래도 난 스카이 가고 싶어. 가고 싶은데 빠르게 가고 싶어. 그러면 이제 쪽집게 가해 같은 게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쉽고 재밌게 제 채널에서 이제부터 안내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여기까지 제 채널에 대한 소개였고요. 봐주셔서 감사합니다.